중국인들의 각종 이슈에 대한 현지 반응과 그와 관련된 여러 상식을 함께 전해드리는 OKASHU의 두 가지 이야기 시간입니다. 이번 시간에는 자동차 관련 이야기를 소개해드리려고 합니다. 최근 복수의 중국 자동차 관련 채널들은 이천이십사 년 상반기 글로벌 완성차 업체들 실적을 소개하며 현대자동차 그룹의 이 년 연속 글로벌 판매량 삼 위 소식을 전했습니다. 그중 한 곳의 게시자는 국내 시장 규모가 작은 한국 자동차 업체가 글로벌급 대기업이 되기 위해서는 해외 시장에서 성과를 내야만 되는데 오랜 기간의 노력 끝에 이미 세계 사 대 자동차 그룹 중 하나로 자리 잡게 된 현대기아차 그룹은 일월부터 유월까지 상반기 글로벌 누적 판매량에서 토요타와 폭스바겐에 이어 삼백육십일만 오천구백 대로 이 년 연속 삼 위를 기록하게 되었고 이렇게 이천이십이 년 처음으로 르노, 닛산, 미쓰비시 연합을 넘어 글로벌 탑쓰리에 오른 현대자동차 그룹은 또 하나의 이정표를 세우며 세계를 선도하는 기업으로의 입지를 굳히게 되었다고 적었습니다. 그는 중국이라는 거대 시장 점유율이 미미하지만 글로벌 시장에서는 큰 성공을 거두고 있는 대표적인 사례로도 현대자동차 그룹을 꼽고 있었는데 과거 중국에서도 잘 나갔던 한국차는 이천십칠 년 사드 사태를 겪은 이후 급감하게 되었으나 제품에 있어서는 합자 브랜드인 베이징 현대와 위에다 기아 모두 동급 토요타 폭스바겐보다 가성비를 극한까지 끌어올린 경쟁력 있는 제품들을 내놓고 있지만 판매량이 좋지 못했다며 이를 현대기아 제품의 경쟁력 부족이 아닌 그 경쟁력을 알아보지 못한 중국 소비자들의 안목 부족으로 분석하고 있었습니다. 관련 기사를 전한 채널 몇 곳의 댓글 반응을 따로 구분 없이 함께 정리해보았는데 원래 지난 일 일 발생했던 인천 모 아파트 지하주차장 전기차 화재 관련 반응도 함께 전해드릴 계획으로 자료를 모으고 있었지만 적어도 오늘까지 제가 찾아본 채널 십여 곳 중에는 화재가 난 전기차 브랜드가 벤츠라는 것만 알릴 뿐 약속이나 한 듯 단 한 곳도 중국산 배터리 탑재 사실을 전한 곳이 없어 대부분 한국 국내 기사에서 볼 수 있을 법한 전기차 안전성에 대한 토론들만 많아 따로 영상에서 댓글 반응을 다루지는 않도록 하겠습니다. 고장이 안 나!
엘란트라네! 저 차는 지금 봐도 완전 예쁘다!
이천십오 년판 아직도 엔진 소리 완전 좋음!
내 거는 십일 년 됐는데 쇼바 하나랑 배터리 하나 바꿨고 타이어도 아직 원래 있던 거임. <laughs>
차를 모르는 게 아니라 현대가 차별 대우한 거잖아. 거기다 중국산 차도 괜찮으니까 국산 사는 게 훨 좋은 거 아니야?
중국산 차는 현대 품질 못 따라간다. 이천십팔 년 이후에 국산하고 합자차 수준 차이 이미 엄청 줄어서 판매가 격차보다 훨씬 적다고. 껍데기 벗기는 건 갈수록 트렌디하지만 딱 거기까지다. 삼 대 중요 부품도 그저 국산차 상인들 주둥이에서나 돌파 이루셨지.
왜 사실을 말하고 그러는 건데?
현대가 토요타, 폭스바겐, 혼다보다 가격 훨 낮고 훨 양심적임.
일본 것들 차도 차별대우 하시겠지.
중국차가 좋냐? 네가 말한 차별대우는 반대로 말한 거 아니냐? 현대는 온라인에서는 이긴 적 없다고 하며 실전에서는 진 적이 없구만. 왜 저렇게 현대 까는 것들이 많은지 모르겠다니까. 내 아이엑스 삼십오 완전 좋다고 고장이었나? <laughs> 사드! 사드는 미국이 배치한 거 아님? 왜 미국 차는 보이콧 안 하시나 이해가 안 간다니까.
감히 못하는 거지. <laughs>
약자 괴롭히고 강한 건 겁내는 거지 뭐. 폭스바겐한테 중국 시장 없었다면 현대그룹이 세계 이 위 위치에 있었을 거다. 폭스바겐이 중국에서 현대 같은 판매량이었어봐. 글로벌 탑텐도 못 들 테니까. 국가에서 전기차 띄우고 신에너지 각종 우대 정책이라 니들한테 신에너지차 공짜로 주는 단계만 남은 거고 중국인들도 미친 듯 띄워주고 폭스바겐도 그닥 벤비아도 무너졌고 한국차는 더 말할 것도 없고 결국 중국차 시장은 정책이 간섭한 비정상적인 거임. 현대자동차가 중미 양국 품질에 있어 이중잣대인지는 모르겠는데 에이에스는 백 퍼센트 이중잣대임. 미국은 십 년 십만 마일 보장있잖아.
우리 모친께서 문제라고요.
그것도 투덜거리는 거야? 그렇다고 해도 중국 국내 다른 업체들보다 보장기간 길어. 미국이 한국에 사드를 배치했는데 결과적으로 중국인들은 한국차를 중국에서 몰아내셨지. 코드는 누를 수 없으니까 감을 누르는 거지. <laughs>
현대차가 토요타보다 든든하다. 집에 현대 두 대 있어.
몰기 좋고 연비 좋고.
이게 바로 중국인들이 씹는 현대다. 쟤들은 글로벌 탑쓰리구만. 사람이 나쁘다는 거냐 아니면 차가.
미국 관세장벽 개방해봐. 만 이천 달러부터 시작하는 중국산이 바로 북미 시장에서 이런 중저가를 저 세상 보낼 수 있으니까. 음. 중국에서 수입차는 관세 없는 거야? 한국은 중국에서 안 팔리는 제품으로 어떻게 세계 탑쓰리를 하는 거지?
거국적인 힘과 자원으로 그 기업 두세 개 들인 건데 한나라 총 판매량이라고 해도 되는 거라니까. 거국적이라고 해도 저장성만한 크기잖아.
저장성 크기의 조선, 인프라, 디지털, 자동차, 화학공업! 사실 우린 쟤들을 무시하면 안 되는 거다!
한국차는 완전 대단함. 내가 허풍치는 게 아니라 저 나라는 내부 경쟁이 우리보다 훨 심해서 어쩔 수 없이 혁신 선진적인 물건들을 만들어내야 됐거든. 그렇게 내몰려서 그런 거임.
소위 네가 말하는 선진적인 건 그저 국가 보조금인 거다. 보조금 없어진 뒤에 글로벌 법규에 적합한 자동차 제품은 중국산 중에 몇 안 된다고. 일부는 광고법 문제, 공장 연료 탱크 문제도 있는데 외국이었으면 수백억 배상해야 되지만 중국 국내에서는 쥐죽은 듯 고요하시지.
폭스바겐 판매량 삼십오 퍼센트는 중국 시장이고 현대는 그저 육 퍼센트임. <laughs> 소나타랑 케이 파이브 십만에 들어와 봐라. 다른 곳들 막다른 길에 내몰릴 테니까. <laughs> 십만에 누가 한국차를 사냐?
망하기 전에 잠깐 반짝이는 것뿐이다.
쟤들은 중국 시장 필요 없이도 세계 삼 위시지.
네가 무시하는 현대기아는 가솔린부터 디젤까지, 변속기는 에이티 씨브이티 듀얼 클러치까지, 전기차 모터 제어 전부 다 자기 거라 전 세계에서 유일하게 백 퍼센트 자체 연구개발이 가능한 곳임. 북미 시장에서 토요타보다 더 빠르게 성장 중이고 우리가 거의 볼 수 없는 제네시스는 북미에서 렉서스보다 평판 좋고 판매량도 상당히 좋다고.
솔직히 말해서 현대 북미 모델은 중국산 차의 그림자가 매우 짙다. 배터리는 누구 건지 모르겠지만 이렇게 대규모 생산 판매를 하려면 아마도 중국 산업사슬을 벗어날 수 없을 거임. 유럽 미국 브랜드하고 이미 세대차를 형성했는데 쟤들이 이긴 건 유럽 미국 차랑 일본 차인 거지 중국 차는 아직 해외에서 정면으로 맞붙은 적 없음. 탑텐 자동차 기업들이 얼마나 됐음? 가장 젊은 현대도 오륙십 년이잖아. 우리 가장 대단한 비와이디는 겨우 삼십 년도 안 됐지만 이미 엄청 좋다고. 중국산 차가 다시 십 년 발전한다면 적어도 탑텐에 세 곳은 들어갈 거다. 네가 발전할 때 쟤들은 놀고 있냐? 네가 이십 년 동안 발전해야 겨우 현재의 쟤들을 쫓을 수 있는 건데 쟤네는 이미 또 너를 이십 년 앞서 있을 거라고.
전에 한국도 중국에서 한 자리 차지했었는데 사드 이후로 아무리 노력을 해도 다 헛거였음. 중국 시장 퇴출도 시간 문제임.
현대는 중국 시장 떠나서도 똑같이 세다고.
전부 다 양측이 관세 풀고 기름차건 전기차건 한번 붙어보셔.
겨우 삼 위야? 비와이디는 백 퍼센트 일 등이시겠지.
비와이디는 지구로 한정짓지 않는 거다. 우주에서도 일 위니까.
보아하니 중국 시장은 그닥 중요하지 않구만.
중국 본토에서 잘 팔렸으면 세계 일 위였을 텐데 남조선 진짜 대단하구만. 중국 저장성 크기에 반식민지라 주권 없고 군사 외교도 미국이 잡고 있잖아. 그런데도 유엔이 인정한 선진국에 삼성 반도체 제조 세계 일 위, 현대기아 세계 삼 위라고.
호주에서 현대랑 기아는 이미 토요타하고 어깨를 나란히 할 정도로 차가 진짜 좋다. 어, 알겠다. 근데 현대 자체 연보를 보면 많이 팔리는 차종은 대부분 저렴한 거고 소위 말하는 고급 브랜드는 잘 팔리지 않잖아. 중국만 현대 고급 브랜드를 안 쳐주는 게 아니라 세계 사람들이 현대 고급 브랜드에 대해 곱지 않은 시선을 보내고 있다고.
글로벌 판매량이야말로 진짜 실력을 보여줄 수 있는 거다.
<laughs> 한국에 현대 기아차 몇 개나 있는데? 중국에서는 비와이디 하나만이 아니거든. 수출 총수량 보면 아는 거지.
토요타 아키오가 최대 적수는 현대라고 말했다고.
반년 만에 일 년치를 팔아버려.
한국인들 손에 지분이 얼마나 남아있으려나? 삼백만 대라니 완전 장난 아니네.
비와이디 너도 보여줘. 내 생각에 현대그룹은 쓰레기 시장에 계속 투자할 필요가 없는 것 같다.
현대가 전기차 있냐? 없으면 구석으로 꺼지셔.
댓글창에 중국 없으면 지구가 돌지 않는다고 생각하는 개구리들이 완전 많다니까.